그냥 메이저 대 마이너 보면 왜 이렇게 피곤하냐? 짧게 복기를 할 건데, 그러니까 계속 내용이 없어. 짧게 하는 거밖에 없어요. 근데 전체적으로 딱 이거 한마디는 해야 될 것 같아. 저는 LOL이 기본적으로 동양이 서양보다 잘한다고 생각하거든요. 당연한 소리지만. 그래서 마이너도 동양이 서양보다 잘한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한 이틀 전까지는. 근데 어제 오늘 보고 나니까 적어도 이번 MSI 내에서는 오히려 남미 쪽이 약간 많이 올라왔는데? 원래 대만, 베트남 이런 애들이었는데 이제 두 리그 다 승부 조작이 터지면서 난리가 나긴 했지만 오히려 남미 쪽이 지금 경기력이 올라왔네. 유럽 쪽 경기력은 월즈를 가봐야 알 것 같긴 한데 뭐 터키니 뭐니. 근데 기본적으로 어제 LLA도 그렇고 오늘 브라질도 그렇고 다 남미잖아요. 남미 쪽이 롤이 괜찮은데? 어째선진 모르겠는데 남미 쪽 경기를 보면은 해야 될 걸 해. 그러니까 PSG에 대해서 제가 어제 어떻게 보면 혹평을 했죠. 그냥 체급은 꽤 괜찮은데 플레이 자체가 너무 수동적이고 해야 할 걸 잘 모른다고. 근데 보면은 어제 그 팀이나 LLA 어디였지? 에스트랄이나 이번에 브라질의 라우드나 우리가 지금 이 조합으로 뭐를 해야 한다 라는 거를 잘 실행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결과를 떠나서 그 실행하려는 과정 자체, 타이밍 자체는 나쁘진 않아. 그래서 결국 일이 계획대로 진행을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시간은 지키고 있는 거거든요. 내가 스케줄을 짰는데 그 스케줄에 맞게 완벽한 일 처리가 되진 않아도 시간에 맞게 딱딱딱딱딱 진행되고 있는 거라서 제가 보기에는 남미 쪽 롤이 조금 더 바람직한 것 같아. 결국 만약에 북미를 잡는다면 남미 쪽 롤이 잡는 거 아니야? 그런 느낌? 솔직히 메이저 최약체는 북미니까 만약에 잡는다면 유럽이나 북미를 잡는 건데 불가능하지 않아 보여요. 충분히 가능성은 있어 보여. 그리고 사실 브라질같이 롤 인기 아직도 많나? 많다고 치면 많은 리그에서 이제 메이저 대회를 어느 정도 성적을 낼수록 LOL 인기에 보탬이 되는 거니까 바람직하긴 하죠. 그래서 보니까 라우드 괜찮게 하네요. 그리고 타비스포츠는 솔직히 그냥 무난하게 했어요. 그렇게 위험했던 순간도 애초에 없었고 조합도 너무 잘 짰고 조합은 최소 6대4예요. 왜냐면 조합 자체가 그냥 아래쪽 싸움을 거의 질 수가 없어.
근데 아래쪽 싸움에서 안 지면 게임이 안 굴러가긴 하거든요. 상대 입장에서 굴릴 방법이 없거든. 그래서 라우드 입장에서는 무조건 유충 쪽에서 싸움 내고 계속 그걸 만들었어야 되는데 그게 top 차이 나가지고 지켜지지 않았을 뿐인 것 같아요. 원래 유충에서 계속 싸우긴 했어야 돼. 그래서 실제로 늦어도 싸움 나고 그랬죠. 그거 말고는 어차피 이길 방법이 없었어. 사이드 안 되고 한타도 계속 불리할 수밖에 없어서 가면 갈수록 이기려면은 탐켄치 없는 곳에서 레넥톤 있는 곳에서 싸운다. 이 조건을 만족시켰어야 됐었어요. 게임 내용 보면 뭐 저런 것도 그리고 디테일이지만 중요하죠. LCK는 세나 상대한다고 원딜들이 텔레포트를 자주 들진 않는데 그 LCK 제외한 해외는 결국 세나를 상대할 때 원딜이 텔레포트 꽤 많이 드는 것 같아요. 라인 swap까지 생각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swap하면 원래 원딜이 텔포 들어도 돼. swap을 하진 않았는데 텔포를 들고 있다는 거. 게임 진행을 보면 이런 싸움, 이런 게 나쁜 거긴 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여기서 이렇게 싸우는 것 자체가 나쁜 거긴 해. 왜냐면은 기본적으로는 그 라우드 조합이 이 타이밍에 그렇게 강한 조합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탐켄치를 먼저 때리면 못 이기고. 근데 잘 싸웠어. 탐켄치를 먼저 때린 게 아니라 비에고를 먼저 때렸어요. 그리고 탐켄치가 5레벨이야. 탐켄치 6레벨에 이렇게 싸우면은 비에고 먼저 때려도 져요. 탐켄치 5일 때 비에고를 먼저 때려서 잘 싸웠어. 싸우기 좋은 시기는 아니었지만 도전 능력으로 커버를 쳤습니다. 그래서 이득을 봤어. 근데 문제는 이거예요. 여기서도 싸웠어야 돼. 적극적으로. 탐켄치는 어차피 아래에 있고 못 올라오고 여기서 싸웠어야 돼요. 유충을 먹히고 말고는 사실 중요하지 않아. 레넥톤이 궁 쓰고 휘저을 수 있는 타이밍이 지금이야. 이때 활약하라고 뽑는 애긴 해요, 레넥톤은. 근데 이때 레넥톤이 할 게 없어지면 나중에 무조건 후회하게 돼 있어. 이럴 거면 레넥톤 하지 말지. 왜 해? 굳인데. 그런 얘기 나올 수밖에 없어. 그래서 이 타이밍에 못 싸운 거. 이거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저 타이밍에 못 싸웠고 이후에 이제 또 싸움을 걸고 싶으니까 용을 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마이너스면서도 이 조합으로 해야 되는 일이긴 해요. 해야 되는 일은 정확히 말하면 싸우는 거. 위에서 싸우는 거예요. 해야 될 일은. 근데 위에서를 빼고 싸우는 것만 지킨 거예요. 아래에서 싸우면 탐켄치 때문에 지고 위에서 싸우면 레넥톤 때문에 유리한 건데 아래에서 싸웠기 때문에 나쁜 거지 싸움을 만드는 거 자체는 궁극적으로 보면 맞긴 해. 근데 아래에서 싸워서 졌을 뿐이야.
그래서 보면은 싸움 걸려고 용 때리고 상대가 막으러 오니까 싸움을 걸었는데 문제는 탐켄치가 먼저 맞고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죽이는데 너무 많은 게 투자가 돼서 상대방의 반격을 받으면 똑같이 죽을 수밖에 없어. 저렇게 50 죽고 비에고가 몸 갈아타는 순간 무조건 마이너스죠. 절대 이길 수 없지. 자, 아래서 싸워서 손해. 그러니까 문제를 약간 푸는데 풀이 과정에서 약간의 문제가 오류가 생겨서 정답을 놓치는 거지만 그래도 중간까지는 맞는다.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여기서도 싸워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이제 역량 차이. 레넥톤이 top에 수납당해 있죠. 레넥톤이 원래 라인을 밀고 뒤에서 먼저 내려와야 돼. 근데 크산테가 너무 잘해줘가지고 레넥톤이 타워에 박혀있어요. 그래서 실패한 거고 노틸러스가 이렇게 과감하게 이니시 건 거는 잘못 건 거. 왜냐면 아지르고 탐켄치 있고 탐켄치 이제 올라오고 있고 아지르는 점멸 없지만 탐켄치가 점멸이 있고 top에서 레넥톤이 못 내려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급하게 열면 안 됐어요. 레넥톤이 여기 있을 때 열면 만점이야. 레넥톤이 없는데 열었죠? 그래서 핑퐁 다 당하고 한타 차이 벌어지고 그래서 진 거고, 이 과정을 보면은 탑이스포츠도 뭐 그렇게 아쉬울 거 없어요. 충분히 잘했어 그냥. 아쉬운 게 있다면은 솔직히 미드가 그냥 게임적으로 봤을 때 조금 기대치에 못 미쳤지? 더 할 수 있는 게 많은 판이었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주도권 잡고 돌아다닐 수도 있을 수도 있는 상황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합류도 늦고 그냥 좀 꽂아놓은 보리자루처럼 게임했죠. 근데 크렘이 LPL에서도 그랬어요. 팀의 레벨에 약간 못 따라가긴 해. 라인전에서는 그래도 괜찮게 해주지만 전체적인 운영이나 이런 데서 못 따라가긴 해요. 근데 이제 또 이런 걸로 보면은 소규모 교전에서 라우드가 킬 따고 이득 받잖아요. 저런 게 진짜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어지간한 마이너 팀은 저런 상황 안 나온다고 생각해. 근데 이렇게 과감하게 try 하면서 각 만드는 거. 물론 이거는 전부 다 크렘 때문에 생긴 일이지만 이렇게 과감하게 각 만드는 거. 각이 보이면은 망설이지 말고 시도하는 거. 이런 게 좀 긍정적인 요소인 것 같고, 탑이스포츠는 팬분들의 기대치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는 할 만큼 했어요. 뭐 이 경기로 탑이스포츠의 100%를 본 것도 아니고 그냥 한 번도 불리한 적이 없었어. 저런 한타 뭐 이기고 지고 할 수 있는 건 원래 당연한 거고 아무 문제 없었던 것 같아요. 야, 어제 T1이랑 똑같은 것 같아. 솔직히 이걸로 얘네의 경기력을 측정할 순 없었는데 어제 T1이랑 다른 점이 있다면 어제 T1은 좀 노골적인 실험 느낌이고 탑이스포츠는 그냥 하던 대로 하는 느낌? 그 차이? T1은 새로운 걸 해보고 있는 느낌이면 탑이스포츠는 하던 걸 하는 느낌이라 그냥 조금 더 게임의 변수가 별로 없었죠. T1 경기는 그래도 어찌됐건 이제 불필요한 킬 데스가 좀 나왔다면 타비스포츠 경기에서는 그냥 킬이 나올 만한 상황에서 킬이 나오고 그런 느낌? 그냥 오브젝트 싸움만 계속했으니까요. 교과서 보는 느낌이었어요. 사실 이후에는 볼 게 없긴 해. 이미 크산테가 너무 잘 커서 사이드에서 레넥톤이 맥을 못 추는 상황이고 레넥톤을 들고 있는 유충을 6개를 줘버렸고 한타도 못했고 그렇다고 502 3위일체 가면서 최대한 딜 뽑을 수 있는 value템을 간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는 탐켄치 죽일 딜 안 나오고 크산테 죽일 딜 안 나오고 싸움 나면은 비에고가 반드시 패시브를 돌리면서 터트릴 수밖에 없는 그런 구도여서 이후부터는 사실 무의미한 내용이긴 했어요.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확실히 라우드가 내가 뭘 해야겠다 그 판단과 실행하는 결단력은 매우 높았다. 그 마이너 팀 중에서는 그 부분이 좀 긍정적인 것 같아요. 딱 그 정도? 그리고 369가 확실히 잘하긴 잘하네. 플레이가 좋다. 똑똑해. TN도 그렇고. 쟤는 까놓고 말해서 멘탈 이슈가 문제일 뿐이에요. 제가 긴장을 얼마나 하느냐야 그냥. TN에게 긴장을 얼마나 주느냐에 따라서 경기력이 달라지는 거라. 얘네 솔직히 BLG 만나는 거 아니면 또 별로 안 쫄고 할 것 같기도 해. T1이나 젠지 상대로는. 근데 이제 제 생각에는 타비스포츠가 젠지의 운영 스타일이랑 닮았고 체급은 BLG가 젠지랑 닮았는데 타비스포츠가 아무리 봐도 약간 그 느낌이긴 해. 젠지랑 거의 결이 같아. 성장하고 오브젝트 챙기고 오브젝트 잘 챙겨서 한타하고. 근데 이제 젠지랑의 결정적인 차이는 미드가 초비랑 크렘이라는 거죠. 그 차이 때문에 많은 게 달라 보이는 거지. 사실 어찌 보면 비슷비슷해. 그냥 둘 다 아이언맨인데 그 아이언맨 가운데 그 뭐죠? 원자로? 원자로의 차이가 있는 거야. 원자로의 출력의 차이가 있다. 초비냐 크렘이냐 그 차이예요. 기본적으로 구성은 아이언맨이야 내가 봤을 때. 그런 느낌? 다음 경기나 보러 가죠. 아이 보는데 너무 피곤하다 그냥. <laughs> 이게 내일이 딱 그 승자전이죠. 그거 하나만 play-in에서 재밌을 것 같고 그거 아니면 패자전까지는 재밌을 수도 있겠죠. 진짜 말씀하신 대로 서로 실력이 비슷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play-in이 원래 6일인가? 5일 진행하는데 그 중에 딱 이틀 그나마 재밌나 보네.
피곤하네 생각보다. 그래서 게임 내용은 뭐 이번 판도 밴 픽적으로 그냥 타비스포츠가 잘 짰어요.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라우드 조합 자체가 딜이 어중간해. 아우솔이라는 챔피언이 초중반에 도움이 안 되고, 뽀삐는 이제 조건부로 딜이 좀 나올랑 말랑하는 애고, 결국 상대방 입장에서 신짜오를 어떻게 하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레나타까지 있어가지고 사실상 교전 지속 능력에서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나. 그래서 아래에서 또 싸움 나면 타비스포츠가 많이 유리한데 위에서 싸워도 안 불리해요. 위에서 싸워도 자크가 잘 들어갈 수도 있지만 자크를 막아낼 수 있는 스킬이 좀 있거든요, 타비스포츠는. 근데 반대로 라우드는 오른을 막아내긴 쉽지 않아요. 결국 오른 궁이 깔리면 뚜벅이 챔피언들은 무언가를 써야 돼. 그리고 오른이 들어와서 맞는 동안에 신짜오가 와서 궁으로 밀어주고 다시 신짜오가 핑퐁하고 그런 느낌이 돼버리면 앞라인 녹이기 싸움에서 결국에는 타비스포츠가 유리합니다. 아무리 아우솔이 있고 바루스가 있어도 결국 아지르도 앞라인 녹이기 잘하고, 그리고 뽀삐 노틸 자크보다 오히려 오른 신짜오가 더 잘 버텨요. 그냥 퓨어 탱커랑 궁극기 value 사기인 애가 있어서 오히려 잘 버텨. 근데 레나타까지 있잖아, 폭탄 목걸이 궁이랑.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앞라인 싸움에서 타비스포츠가 더 좋아요. 그러니까 라우드는 이거 이기려면은 뒷라인을 타격해야 돼. 근데 뒤로 돌아가서 이니시 거는 챔피언이 솔직히 딱히 없죠. 뽀삐가 뒤로 돌아가서 이니시 거는 게 쉽지 않아. 들켰을 때 도주 방법이 없기 때문에 뭐 뒤로 돌아가서 그런 결정적인 변수를 만들기 쉬운 챔피언은 아니에요. 자크는 뭐 뒤에서 날아가나 앞에서 날아가나 거기서 거기고. 그래도 뒤에서 날아가는 게 낫긴 하겠지만. 그래서 뒷라인을 공략하는 한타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앞라인을 공략하는 한타를 해야 되는데, 그 앞라인을 공략하는 한타를 하면 타비스포츠 조합이 벽이 더 단단하고 상대의 벽을 더 깰 수 있는 망치를 많이 가지고 있다. 조합 차이는 나는 거죠. 그러면 라우드가 사이드에서라도 이겨야 되는데 사이드 이기는 조합도 아니거든요. 조합적으로는 불리해요. 이기려면 딱 하나. 그냥 딱 하나는 아니지. 몇 개 있겠지만 라인전 단계에서 진짜 잘해서 차이를 내서 두들겨 패던가, 그도 아니면 아우솔 천상강림일 때, 바루스랑 아우솔이 좀 컸을 때 한타를 크게 이겨서 바론 먹어야 돼요. 용을 쌓는 건 거의 안 돼. 왜냐면은 라인전 단계에서 이긴다는 그 전제 조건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라인전을 못 이기는데 용을 먹긴 힘들거든요. 그거는 이제 잘해서 용을 먹는 게 아니라 상대가 실수해서 먹는 거니까.
결국 이 조합으로 이기려면은 진짜 그 정도밖에 없었어요. 라인전 단계에서 어떻게든 이악 물고 해가지고 bottom을 중심으로 뽀삐랑 같이 굴려서 게임을 이기든가, 아우솔 천상강림 타이밍마다 한타 잘해가지고 그 한타 파워로 어떻게 해보던가. 근데 이제 천상강림 들고 있다고 이기는 한타는 아니거든요, 무조건. 그래도 나쁘진 않아, 천상강림 있으면. 네, 그 타이밍에 신짜오가 궁으로 밀쳐내고 도망가고 다시 싸우게 되면 또 이제 불리해지는 거라. 그걸 꽉 물 수 있는 그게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바론에서 싸우는 게 좋은 거고. 상대가 도망가면은 그냥 바로 먹어버리면 되니까. 그거밖에 없는 조합이었다고 봐요. 아우솔이 그냥 초비가 잘하니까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 같은데 그냥 항상 그런 것 같아. 몇 명의 소수의 특급 소리 듣는 스페셜리스트들의 경기를 보고 아, 이거는 저렇게 되는구나 생각할 수 있죠. 저게 일반적이진 않은 거예요. 되는 애들이 스페셜한 거야. 아무나 다 그렇게 할 수는 없어. 같은 프로라도. 그래서 아우솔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프로가 해도 저는 아우솔에 대해서 별로 좋은 말을 한 적이 없죠. 그냥 초비가 좀 스페셜한 사람이니까 저 챔피언의 성능을 많이 뽑아내는 것 뿐이지 그 외에 누가 해도 별로였어요. 왜냐면 천상강림이 너무 쿨이 길어서. 아우솔은 천상강림을 5분으로 줄이면 사기입니다. 5분 안에 스택을 쌓을 수 있는 구조로 바꿔버리면 사기pick이 돼요. 근데 그게 사기였기 때문에 너프를 당한 거라 천상강림 텀이 너무 길어. 그래서 잘 쓰기가 좋지 않은 챔피언이에요. 그러하고 전체적으로 뽀삐도 마찬가지예요. 프로리그에서 뽀삐를 좋아하는 선수건 팀이건 엄청 많아. 왜냐면 초반에 그냥 조건 없이 세요, 기본적으로. 근데 그 이후에는 도움 안 돼. 이후에는 진짜 궁극기를 얼마나 잘 쓰느냐밖에 없어요. 뭐 맞추기 어려운 궁까지는 아닌데 그거밖에 없어. 그래서 어지간한 팀 아니면 잘 안 되는 거죠. 신짜오는 조건이 없어요. 그냥 궁 누르면 써지는 궁이고 뭐 빗나가고 맞추고의 개념이 사실상 없어. 그래서 저런 챔피언이 더 쉽고 좋습니다. 저점이 높으니까. 결국에는 똑같아. 상위권과 하위권의 대결에서도 그렇지만 상위권과 상위권의 대결에서도 상대보다 고점 높은 픽을 가져가는 놈이 이기는 게 아니라 쉬운 걸 가져가는 놈이 보통 이기는 거예요. 어려운 쪽이 당연히 불리한 거니까.
그 외에는 좀 구리긴 해요. 여튼 그래서 전체적으로 타비스포츠가 저렇게 밴 픽을 잘 짜고 수행 능력이 높은 거, 나는 특히 저 오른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LPL에서 조금씩 나오던데 특히 369가 잘하잖아요? 저거 써먹을 수 있는 게 이번 라인 swap meta에서 주효한 것 같아. 남들은 크산테 자크 정도인데 얘는 크산테 자크 대신 크산테 오른이잖아요? 근데 쓰임새에 따라서 자크보다 오른이 좋을 때도 많거든요. 자크는 몸을 던지는 이니시고 오른은 멀리서 쏘는 이니시고. 그래서 조합에 따라 달라. 근데 타비스포츠가 그걸 좀 잘 쓰는 것 같아요. 저런 밴 픽적인 부분이 중요한 것 같고, 경기 내용은 사실 뭐 없어요. 경기 내용은 이거 라우드가 swap을 한 거 자체가 bottom 라인전이 너무 불리하니까 swap을 한 건데, 사실 저렇게 swap을 하면 이길 가능성이 오히려 더 낮아집니다. 왜냐면은 라인전이 편하니까 좋아지겠지? 라고 생각을 해도 정작 중요한 거는 칼리스타 레나타가 무난하게 커버리면 도전에서 어차피 못 이겨요. 어차피. 바루스 노틸러스가 초반부터 찍어 누르는 게 말이 안 되지만 그거밖에 없어요. 그거 안 되면 어차피 칼리 레나타는 그냥 폭탄 목걸이 달고 막 싸우면 3대3에서 거의 질 수가 없어. 그래서 사실상 안락사죠, 이거는. 이거는 과감하게 한번 도전했다가 사고로 죽는 게 아니라 그냥 안락사를 선택한 느낌인 거고, 그동안에 이제 변수가 좀 생기면 좋겠지만 별로 안 생겼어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도 보면은 타비스포츠가 너무 잘했어. 타비스포츠가 어차피 라인 swap이니까 오른이 정글이랑 같이 본인 정글 파먹으면서 그냥 정글을 거의 나눠 먹었죠? 근데 이렇게 정글을 나눠 먹게 된 순간 이미 타비스포츠가 이득이에요. 라인 swap은 약간 그런 개념으로 봐야 되거든요. 누가 킬을 많이 땄다 못 땄다는 사실 큰 의미가 없어. 죽어봐야 top이 죽으니까. 정글이나 미드가 죽거나 원딜이 죽으면 얘기가 달라지는데 보통 top만 죽으니까 킬은 큰 의미는 없고 어느 쪽이 더 많은 경험치를 확보하느냐예요. 근데 이 순간 이미 경험치는 벌어진 거야. 이 순간 신짜오가 돌 수 있는 정글 캠프가 더 많아졌기 때문에 경험치 차이는 벌어졌습니다. 이미 타비스포츠가 이득을 봤다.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정글 캠프 차이가 날 수밖에 없죠. 왜냐면 이제 20개 대 24개야. 근데 얘는 아직도 3개가 남아있으니까 36까지 갈 수 있죠.
캠프 차이가 나. 쟁여놓은 게 많아. 그러니까 뭐라도 하려고 저렇게 변수를 주는 건데 저거 자체가 결국에는 할 거 없으니까 하는 거. 성공하면 좋지만 실패했을 때는 뭐 아무것도 없거든요. 점멸 뺐으니까 기분 좋을 수는 있어. 근데 계속 미드를 찌를 수는 없는 게 라인 swap이다 보니까 저렇게 한번 찌르고 나면 미드가 알아서 잘해야 돼요. 알아서. 근데 그동안에 신짜오는 미드가 턴 벌어뒀으니까 정글을 돌고 라인이 왔으니까 다이브에 맞춰가는 거죠. 야, 자크 왔네. 다이브 와봐. 오케이. 그래서 다이브 출발. 오른은 순간적으로 상대가 두 명밖에 top에 없는 거 아니까 2레벨 찍고 top에 복귀텔 탔잖아요. 이 숙련도도 너무 좋았어. 오른이 bottom에서 타워 같이 때려주면서 철거 3개였거든요. 철거 3번 터트리면서 2레벨 찍는 과정도 진짜 좋았어요. 아이고. 진짜 빨리빨리 끝난다 이번 MSI는. 그냥 경기 진행이랑 뭐 대회 진행이 스피드하네? 인터뷰랑 이런 것도 다 없었나 보다. 하여튼 그래서 내용적으로 보면은 그냥 그게 다예요. 저 라인 swap 대처 방법부터 이후의 플레이까지 전부 다 탑이스포츠가 너무 잘했어. 철거를 3개 들고 와서 타워에 철거 3개 박아버리고, 오른이 어차피 빨리 top에 가봐야 죽으니까 딴 일 하면서 leveling 하다가 상대가 top에 2명밖에 없는 거 보고 복귀텔 타가지고 경험치 받아먹고, 그동안의 정글은 top이 도와준 걸로 차이나는 캠프를 더 돌아가지고 정글끼리 성장 격차를 벌리고, 상대 입장에서 자크도 이제 CS 먹으려고 오니까 정글이 와가지고 다이브 쳐주고, 그래서 결국 정글 경험치 차이, top의 경험치 차이가 벌어지게 된 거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한 것처럼 보이지만 게임 내용적으로 봤을 때 눈 떠보니 탑이스포츠가 top 정글에서 경험치를 이기고 있다. bottom에서는 골드를 이기고 있다. 후방을 더 많이 뜯었으니까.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냥 말 그대로 0대 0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500대 300에서 시작하는 거. 그래서 스타트 지점이 달라. 그러면은 당연히 더 먼저 골에 도착할 확률이 높겠죠. 이런 거 보면은 탑이스포츠가 운영은 잘하는 게 틀림이 없는 것 같아요. 머리는 좋아. 그래서 내 취향이야. 근데 이제 머리만 좋은 걸 수도 있으니까 좀 더 경기를 봐야 알겠죠. 근데 진짜 무시할 팀은 아닌 것 같아요. 확실히. 저력이 있어. 여기까지 하죠.